다 멈춰서 뭐하니 여기서.
CT 소리.
수류탄 날아오면 정말 좋아하겠네. 이야. 이야.
잘 맞네.
Oh my god.
아!
Long down. 어그.
주총이지. P인데.
또 있어요? 또 있네.
에. CT로 가네.
세이브할 듯? 총 가져가자.
온다.
제이슨 스타텀 얘 어디 지난번에 본 것 같은데.
어젠가 그제 본 것 같은데.
<laughs> 맨날 보고. 좀 이상해. 방금 희한하게 죽었는데. 관절렉 때문에.
Shotgun!
아.
Shotgun! Shotgun으로 죽었어!
알 수가 없네. 이것이 실버의 세계인가?
예측을 하려 하면 안 됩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돼.
아, 그렇구만. 아니, 거기 있잖아, 방금.
아, 아. <laughs>
아니. 눈이. 아, 저런.
아, 뭐지 쟤? 뒤 보면서 쐈는데? 핵이네. 신고.
핵 맞네. 벽 뚫고 쏘네, 그냥.
맞아요. 스핀봇.
오마에와 뭐 신데이루.
나니?
나니, 아니, 나니?
아, 나니?
나니? 아니? 어떻게 살았노? 한 대 더 맞았어. 밑에, 밑에. CT. 아, 둘이네. 뒤에서 올 것이요.
아, 나.
샤프슈터야. 아!
아, 뭐지?
눈 마주쳤어.
아, 그럴 수 있지. 뒤로 돌아요? 눈 마주쳤어.
<laughs>
아, 꼬리뼈가 아프다.
네.
오랜 상처가 아프구만. 어. <laughs> 좀만 참지.
<laughs>
저런. 답인가?
아, 찾다.
아, 사네. 그치. 답쟁이 하나 있지. 5명이 모이면 답쟁이 하나가 있지.
<laughs>
미드클. 슛, 슛, 슛 전진.
아, 내 거.
고맙소.
어?
카? 카클인데?
게임 한 개. 캐네.
오우.
칼빵 무엇?
이거지. B로 간다.
아, 예. 군럭. 한 발 쏘고 죽는다 한 표 겁니다.
한 발도 못 쏠 것 같긴 한데.
텅텅 업. 피 올 것 같긴 한데.
아.
아, 비네.
아! 내 손. 72피해. 쇼 빠졌어요. 미드, 미드 B. LT 하나, LT 폭. 봄드랍, LT 하나 더.
라스트.
Last LT.
아니, LT라며.
쏘리요.
LT라며.
딴 데 보내라. 그새 나왔나 보네. 어디 있었어?
상자 뒤에 있구만.
아, 그럴 수도 있지.
LT라며. 성광? 성광? 성광?
성관. 하다.
아니, 수류탄 무엇?
스모커 안에 하나 있어. 아! Mid, mid to B.
네.
터널에 하나 있고.
우리 편.
피클. 왜 이렇게 많아?
타이밍 러시. 미쳤다, 이. 안 나가면 좋고. <laughs> 노랑이 잡아줄 것이요.
어그로.
어디 갔대? 노랑이 잡았네. 혼자 다 하는 거야?
얘는 와줄 줄 알았더니. <laughs>
민기적, 민기적 그 얘기를 하고.
Bomb drop.
킹피7 갑니다. 주황색 뭐하니 여기서.
CT 소리, mid CT.
목표를 포착했다.
아, 이게.